안녕하세요, 꽃님들, 메아리입니다. <laughs> 안녕하셨어요? <laughs> 아우, 안녕하시기 좀 그렇죠. 요새 날씨가 너무 추워요. 예. <laughs> 요새 날씨가 너무 추워서 우리 꽃님들 잘 지내고 계시는지, 그리고 우리 꽃님들께서 키우고 계신 우리 제라늄 꽃들 아니면 다른 화초들 다 <laughs> 건강하게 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 베란다는 지금 봄이에요. <laughs> 너무 따뜻해요. 지금 시간을 보면 제가 이 시계를 맞췄어요, 이제. <laughs> 그래서 지금 12시 8분이고 지금 23도죠. 예, 24도 가까이, 예, 되고 습도도 51%. 아주 지금 딱 좋은, 예, 환경이에요. 지금 이제 지난 아침에 해 뜨기 직전 온도를 보니까 6도, 앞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예, 영상 6도, 7도 이렇게 찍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다른 이런 저 윗지방에 비하면 정말 봄이죠, 그죠? 저 윗지방은 정말 춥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꽃님들께서 또 질문을 남겨주신 게 있는데, 이렇게 추울 때는 물을 어떻게 주냐고 이렇게 자꾸 이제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베란다는 이렇게 지금 날이 이렇게 한낮에는 너무 날씨가 좋잖아요. 꽃도 지금 많고 그렇기 때문에 물을 많이 먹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이렇게 보다시피 화분도 그다지 이제 크지는 않지만 이제 요거 한 10호 정도 되는 화분이죠. 지금 제가 요거 물 <laughs> 샤워기에 물 주는 거 이거 호스 하나 이제 준비를 했는데, 제가 물 주는 방법은 그냥 간단해요. 여기서 이렇게 자, 슈 이렇게 흠뻑 줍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흠뻑 줘요. 이렇게 흠뻑 주는데 우리 꽃님들은 이렇게 흠뻑 주면 안 되죠. 저희는 이제 이렇게 화초들이 꽃을 이렇게 많이 피고 물을 많이 먹기 때문에 이렇게 흠뻑 주는데, 이렇게 이제 꽃님들이 이제 이렇게 흠뻑 꽃이 안 피고 좀 이런 집에서는 물 주는 거를 좀 저희하고는 아마 똑같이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꽃은 많이 없고 잎이 무성하다면 이제 한낮에 이제 날이 제일 좋을 때를 이제 좋은 날씨가 제일 따뜻한 시간대를 찾으셔서 그 시간대에 물을 조금씩 이렇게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날씨가 너무 추우면 또 애들이 또 성장을 안 하잖아요. 얼음 땡 하니까. 그러니까 화분을 이렇게 들어보시거나 이렇게 이제 흙을 손을 살짝 이렇게 대봐서 물기가 느껴지는지 안 느껴지는지, 화분이 너무 가벼운지 안 가벼운지 확인을 하시고 물을 주시는 게 중요해요. 물을 이제 저처럼 이렇게 막 주시다가는 날씨가 너무 좋은데 겨울에도 또 이렇게 무르지 않으라는, 여름보다는 훨씬 덜하지만 또 이렇게 뿌리 상태가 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물 조절을 좀 잘 하시는 게 좋아요. 겨울이라고 무조건 많이 주고 이러는 게 아니라 이제 저희처럼 이렇게 꽃이 많고, 예, 잎이 많이 무성해서 이제 물을 많이 먹을 것 같으면 저처럼 아까 제가 물 주는 것처럼 물을 많이 주시고, 아니면 물을 그냥 적당히 조금씩, 물을 흠뻑 아니고 적당히, 예, 아주 굶기는 건 아니고 적당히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적당히가 참 어렵죠. <laughs> 근데 대충 이렇게 한번 보시고 이렇게 흐르지 않을 정도로, 예, 이렇게 물이 촉촉할 정도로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이 막 줄줄 이렇게 흐르지 않을 정도로 적당하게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희는 아까 이제 제가 물을 주시는 거 보신 것처럼 그렇게 흠뻑 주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이렇게 보면서, 예, 이렇게 체크하면서 물을 줍니다. 예, 이렇게 하나 드러내고 안에 거 또 물 주고, 예, <laughs> 이렇게 체크하면서 하나 또 물 주고 또 안에 거 보면서 또 물 주고 이렇게 체크하면서 물을 줍니다. 위에 거도 이렇게 하나씩, 예, 이렇게 하나씩 드러내서 이제 흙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하고 또 물을 줍니다. 예. 어제 이제 제가 일부 물을 줬는데도 또 이게 화분에 물 마른 애들이 많죠. 화분이 작으니까 물도 빨리 먹고, 물을 좀 자주 줘야 됩니다. 저희는 봄하고 다름이 없어요. 지금이 봄이에요. 저희는. 그래서 꽃님들 집 환경하고 이제 저희하고 같다고 볼 수 없고, 제가 물 주는 걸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꽃님 집에서는 꽃님 집 환경에 맞게 물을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화분 들어보시면 이제 우리가 흙을 쓰는 게 가벼운 흙을 쓰니까 이게 들어보시면 알아요. 너무 가볍고, 아니면 이제 손을 이렇게 넣어봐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파듯이 살짝 넣어봐서 물기가 느껴지는지 안 느껴지는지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예. <laughs> 어렵지 않죠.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앞에, 그리고 또 이게 선반 궁금하시던 분이 많아요. 이제 뒤늦게 오신 이제 꽃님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그 선반 이 선반에 대한 카드를 요 영상 바로 위쪽에 카드를 띄워 드릴게요. 그 카드를 보시면 이제 선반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 수 있으시고요. 제 영상이 있어요. 선반에 대한 자세한 영상이. 그리고 여기에 봉 궁금하신 분은 이거 인테리어 업자님께 부탁하셔야 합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이 봉을 따로 살 수가 있었는데 요즘은 이 봉을 저렇게 매다는, 저 추, 봉을 매다는 추 저거를 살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마 인테리어 업자님께 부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예.
예, 궁금한 거 풀리셨죠? 예. <laughs> 추 궁금하시고 화분 궁금하시고 행거, 이거 행거 이제 화분 거는 거, 요거 이제 햇반통이에요. 예, 햇반통. 요거 햇반통을 이용해서 이제 구멍을 내서 이렇게, 예, 물받침을, 했는 거고, 저 고리는 인터넷에서 주문했습니다. 예, 간단하게 <laughs> 뒤에 이제 저희 구독자가 되신 꽃님께서 궁금해 하셔서 제가 간단하게 이제 짧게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무슨 <laughs> 제가 뭘 말씀드렸는지. 예, 선반에 대해서는 이거 샤시, 예, 샤시, 이 통샤시 처음 할 때, 통샤시 처음 할 때 이게 이중창으로, 지금 통창이 아니고 저희는 위에와 아래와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중창을 하면서 이 중간에 선반을 넣은 거예요. 샤시를 처음 할 때. 그렇기 때문에 아마 꽃님들께서는 샤시를 아예 다시 하기 전에는 이런 선반을 하실 수 없을 것입니다. 예, 좀 안타깝긴 하지만 저와 같은 이런 선반은, 예, 할 수 없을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바닷가라, 저 앞에 바다가 보이시죠? 바닷가라 태풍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 저항을 좀 줄이려고 이렇게 이중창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이 선반이 자연스럽게, 예, 생겼고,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제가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꽃을 키우는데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고마운 일이죠. <laughs> 그리고 우리 꽃님들 앞전 영상에서 제가 이벤트를, 예, 했죠. 예. <laughs> 이벤트를 해서 제가 이제 오늘까지 3일째 영상을 그냥 뒀는데, 이제 처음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많이 응모를 해 주셨고, 뒤에 갈수록 이제 응모가 이제 조금 이제 참여하신 분이 많이 없어서 제가 오늘 11시 한 30분부로 이제 이벤트를 마감을 했어요. 했고, 이제 남편에게 이제 추첨을 부탁해서 세 분을 뽑았어요. 이제 꽃님 중에서 한 분께서 번호가 이제 막 뒤죽박죽 번호가 되니까 이제 막 이제 번거로우셨는지 54번대 이후로 100번대로 점핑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60번대, 70번대, 90번대 그 사이에 있는 분들이 번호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55번 안쪽으로 1번과 55번 안쪽으로 번호를 두 개, 예, 번호를 두 개 뽑아 달라고 했고, 그 이후에 100번대로 점핑을 해서 100번과 125번 사이에 번호를 한 개 뽑아 달라고 해서 총 3개를 남편이 지정해서 뽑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 이제 영상을 담기 전에 그 세 분께 이제 이제 당첨되셨다고 연락을 드렸고, 그분께서는 이제 제 연락을 받으신 분께서는 제게 빨리 연락을 하셔야 합니다. 연락을 하셔서 이제 주소를 주시면 제가 따뜻한 날을 골라서 만약에 오늘 바로 보낼 수 있으면 오늘 바로 보내드릴 수도 있을 텐데 이제 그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오늘 내일 모레까지는 조금 따뜻하다고 하는데 이제 꽃님께서 빨리 이제 연락을 남겨주시면 오늘 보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자기가 자신이 당첨됐는지 안 됐는지 제 이제 문자를 댓글을 받으신 분께서는 빨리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첨 숫자는 자 여기 딱 적었어요. 여기 <laughs> 예, 제 쇼츠 영상에 7번 용화님께서 당첨되셨고요. 그리고 동영상에서는 22번과 117번 예, 꽃님께서 이렇게 당첨되셨습니다. 이 꽃님께서는 이제 빨리 제게 연락을 주소 3종과 연락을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를 해 주셨는데요. 예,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저기 번호를 이렇게 이제 앞에 번호를 잘 보시고 번호를 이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좀 막 뒤죽박죽 섞이다 보니까 막 번호가 점핑되는 부분도 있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럼 막 이게 공중에 뜬 번호도 있고 이랬는데 다행히 이제 우리 남편님께서 이게 뽑아주신 번호는 다행히 다 찾아보니까 있는 번호더라고요. <laughs> 그래 다행이었습니다. <laughs> 아니면 다시 또 이렇게 추첨해야 될 뻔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튼 우리 꽃님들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방식 잊지 말고 계세요. 잊지 말고 이번 이제 이벤트에 있는 방법 잊지 마시고, 잊지 말고 계셔야 다음에 제가 또 이벤트를 할 때 똑같은 방법으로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법 잊지 마시고 번호 점핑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앞번호 확인 잘 하시고 다음 번호 이어주시고 그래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꽃님들 지금 연말이죠. 예, 지금 곧 이제 크리스마스도 있고 연말 이렇게 좀 무슨 모임이나 이런 거 참 가족 모임 이런 거 참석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우리 꽃님들 건강하게 예, 연말 잘 보내시고, 또 물론 이제 이 영상이 <laughs> 마지막은 아니에요. 올해 마지막은 아니고 이제 쇼츠 영상 이런 것도 올라갈 거예요. 저는 계속 메아리는 계속 만나겠지만 우리 꽃님들 건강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꽃님들 이벤트 참여해 주시고 예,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메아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